우동 2개 넣었거든요. 2개 넣었어요. 좀 먹으려고. 잠시 좀 먹읍시다. 배고파가지고. 야, 연기 보여요? 이거? 화면 확대해달라고? 예. 비주얼 괜찮죠? 캠하면 더 띄울까? 캠 하나 더 있는데. 어! 왜 보내셨어요? 탕수육이랑 잡탕밥 먹으면서 유튜브 볼 거 찾고 있었는데 저도 식사 중이야. <laughs> 귀염님 어서오세요.
이거 먹으면 이제 우동도 없네. 새우 사러 가야 되네. 콜라요? 오, 개꿀. 근데 무슨 냄비요? 2,000원 감사합니다. 뭐야, 영상 도네요? 잠만.
부배야,
응?
너 별풍선 좀 받는가 보다.
오호,
안마방 가자, 안마방.
어? 족같은 새끼들이 첫 잘하고 짱 새끼들.
뭘 그렇게 많이 보냈어요? 헐.
개새끼들. 까불어.
미친. 편의점에서 스파게티 소스 팔죠? 그 로열님이 스파게티 면 두고 가셔가지고 소스를 사러 가야 돼요. 그냥 토마토 소스라서 저게 스파게티에는 적합하지 않은 소스라 맛이 없어요. 허허. 아, 사고를 얼린 거라고요? 그거 보니까 옛날에 <clears throat> 그 수학여행 말고 뭡니까 그거? 그 고등학생, 중학생 때 뭐 훈련 비슷하게 가는 거. 아, 수련회. 거기서 다 각자 먹을 거 들고 왔는데 그 안 들고 오는 애들 있잖아요. 씨발 냄비를 안 들고 온 거야. 그래가지고 그 압력밥솥 안에 있는 거 있죠. 그 통. 그러니까 밥 할 때 그 있는 통 있잖아요. 거기다가 씨발 라면 끓여 먹었잖아. 씨. 각자 뭐 들고 올지 다 해놨었는데 그거 안 들고 와가지고 씨발 거기다가 라면 끓여 먹는데 생각보다 맛있더라. <laughs> 그 수련회에서 그 먹는 군고구마가 그렇게 맛있었던 것 같아요. 뭔 소리여? 다른 조는 막 음식 막 좆되는 거 막 하던데 우리 조만 씨발 라면 끓여 먹었어. 심지어 몇몇 애들은 음식 안 들고 와가지고 그거 음식 해 먹을 거 내 거 나눠 먹었어. 그 네 명이서 씨발 쪼개서 먹었다니까. 애들이 약았어. 그거 좀 식재료 나눠줄 수도 있는 건데 분명히 그거 남거든? 남는데 지들 거라고 안 줘. 그 제일 부러웠던 게 누구는 거기서 삼겹살 구워 먹더라. <laughs> 와 씨. 아닌데? 이거 식사인데요? 햄버거님.
우리 조만 라면 먹었어. 어디는 뭐 더 좋은 것도 먹고 그러는데. 아니야, 꼭 그렇지만도 않아. 수련회면은 고기가 나. 몸을 많이 움직이잖아요. 뭔 소리여? 사고는 국물만 있는 거라고요? 햄버거님이 왜 건강 챙기는지 아세요? 잘 먹고 잘 사니까 건강 챙기는 거야. 사람이 돈을 아껴야 되고 하루 한 끼 어떻게 할지 고민하면은 햄버거 그런 거 못 시켜 먹어요. 그리고 라면 몸에 안 좋은 거 그런 거 못 따지고요. 그냥 라면 맛있으면 먹는 거야. 배고프면은. 저 소리가 딱 배부른 사람 입에서 나올 소리야 저게. 배고프면은 그런 거 안 가려. 햄버거님 노가다 안 해봤죠? 그 노가다 해보면은 배 졸라 고프거든? 밥이 졸라 맛없게 나와도 밥이 들어가요. 아예 어서오세요.
님이 노가다를 안 해봐서 그래. 노가다 하잖아? 집에서는 거들떠도 안 볼 음식이야. 근데 노가다 하면은 배고파서 그것도 없어서 못 먹어. 집에서 보름달 이딴 빵 먹을 것 같아? 안 먹어요. 거기서는 배고파서 먹는다니까. 햄버거님 배가 안 고파봐서 그래. 보름달 아시죠? 그 빵 집에서 거들떠보지도 않잖아. 노가다 하면 배고파서 그거 먹는다니까. 진짜 안 먹을 것 같은데. 팥 싫어하는 사람 있죠? 팥빵 졸라 잘 먹습니다 진짜. 난 초코파이 싫어했는데 거기서 초코파이 졸라 많이 먹었어. 그 정도로 사람이 변해. 그게 왜 못 먹는지 알아? 맛없어서 못 먹는 게 아니라 귀하게 자라서 못 먹는 거예요. 귀한 것만 먹고 자랐으니까. 밥도 좀 굶고 맛없는 거 먹고 씨발 안성탕면 1년 동안 처먹어봐야 다른 라면은 맛있구나 하지. 내가 안성탕면 1년 동안 하루에 하나씩 먹어본 적도 있어. 그래서 지금 이제 안성탕면 못 먹잖아, 질려가지고. 아, 햄버거니 그래서 말 나온 거라고? 아니, 나는 지금 하루하루 먹고 사는 거 얘기하는 거잖아. 내가 한 달에 월세 그런 거 제외하고 내 개인적으로 쓰는 돈이 10만원에서 15만원 남짓이에요. 그마저도 나를 위해서 쓴 적은 없어. 친구 왔을 때까지 밥 먹는다고 쓰지.
라면 최대 몇 개냐고요? 새끼 굶으면 2개 들어가요. 아, 타키님 어서오세요. 근데 이거 먹으면 이제 저녁 안 먹죠. 아껴야지. 약을 타왔다고요? 아우, 많이 아픈가 보네. 안성탕면 육개장 보내면 안 먹는다. 그거 2개 내가 1년 동안 먹었다. 아니요, 지금 잠깐 밥 먹는 거예요. 안성탕면 씨발 쉬지 않고 1년 동안 먹었는데. 진라면이요? 없어서 못 먹죠. 아, 코코님 어서오세요. 아, 이 국물에 밥 말아 먹고 싶다. 근데 지금 햇반을 끓일 냄비가 없어요. 이걸 쓰고 있으니까. 그치. 저는 그래 남들 좋아하는 맛살도 안 먹어요. 어묵 분류. 왠지 알아요? 내가 그 맛살 공장에서 내가 그 아르바이트 할 때, 아, 스타 유즈맵 잠깐 할 거예요. 그 하다가 좀 이따 고전게임 하려고, 오락실게임 하려고. 그 진짜 평생 만들 맛살, 평생 먹을 맛살을 내가 그날 하루 만에 다 봤어요. 그 알바를 6번 갔으니까 한 6, 7개월, 아, 7, 8개월 일했을 텐데, 그 맛살 공장 알바를 씨바 그거 만드는 과정까지 다 알아. 맛살을 못 먹겠더라. 지금도 못 먹어요, 저는. 맛살 안 먹어요. 어묵도 같이 만들죠. 아, PC방이에요. 아, 그래도 따뜻한 국물 먹으니까 좀 속이 풀린다.
근데 어묵도 그 비싼 어묵 있거든요. 고급 어묵. 그쵸? 그게 맞는 말이에요. 고급 어묵 같은 경우는 만들 때도 냄새부터가 달라요. 향기가 튀길 때 튀길 때 장난 아닙니다. 진짜. 정말 먹고 싶고 그래요. 냄새 한번 맡으면. 설에 24시간이요. 허. 맛부터 달라요. 맛부터. 전 제가 모르고 보신탕을 먹었어요. 어떻게 먹었냐면, 제가 원래 보신탕 싫어해요. 지금도 안 먹어요. 그때 보신탕 집에 갔어, 어렸을 때. 근데 집에서 돼지고기라길래 먹으라 해서 먹었는데 돼지고기인데 그런 맛이 날 리가 없거든. 생각해보니까 거기 메뉴에 돼지고기가 없었어. 내가 그래서 크고 나서 아 씨발 내가 개고기를 먹었구나 하고 알 거지. 그냥 개고기를 그냥 싫어해요. 저는. 개를 3번이나 키워가지고. 그 맛살에 일단 들어가는 첨가물이, 그 액체 첨가물이 존나 많이 들어가요. 냄새가 진짜 심해요. 그 비린내가. 처음에는 거기 가면 일도 못해요. 비려가지고. 거기다가 그 옆에는 그 색소 빨간색 그거 하고 있고. 기계 소리도 엄청 시끄러워요. 그리고 어육 들어가는데 그게 어육이 좋은 물고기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좀 안 좋은 물고기 있죠. 갈아가지고 합쳐놓은 거예요. 그러니까 생선 살이라고 하죠. 뼈 발라내고 살. 그게 그냥 들어가는 거야. 게맛살 하는데 게 안 들어가요. 그냥 생선 고기가 들어가는 거야. 어육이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. 어육. 예, 잡어 들어가는 거야. 그 향을, 게 액기스 향을 넣는 거예요. 그래 게맛살이 게맛이 나는 거야.
이거 들어도 먹는 사람 먹을 텐데 지금 만들어보면 못 먹어요. 예, 엄청 비리거든 냄새가. DJ보이요? 뭔 게임인지 모르겠는데. 아, 구독 감사합니다. 달라요! 자, 새우버거 패티가 나을 거야. 아니요! 어육을 넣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. 그 무겁기도 엄청 무거워요. 아, 그 소시지 같지 않은 그 소시지 말하는 거예요? 그 분홍색인데 맛없는 소시지? 근데 그 소시지 내가 원래 안 좋아해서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소시지는 그 비엔나 같은 식감을 가진 소시지예요. 그거 아닌데, 로율님. 라면 먹고 있는데. 아, 케빈님 어서 우동 먹고 있어요. 그거는 진작 다 먹었지, 그거는.
뭐 저 같은 놈은 이루어질 수 없는 꿈이긴 한데 이제 소원이 하나 있어요. 죽기 전에 독일 가가지고 그 독일산 수제 소시지에 흑맥주 딱 해가지고 먹고 싶어요. 근데 죽기 전까지 못 갈 것 같아요. 예. 못 가, 못 가. 뭔 소리야? 아, 잘 먹었다. 아니, 내 주제 무슨, 어허! 뭔 소리야?